안녕하세요. 오늘은 달걀의 효능과 궁합이 좋은 음식 3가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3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그 전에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달걀은 탄수화물은 적고 단백질, 지방, 비타민, 무기질이 균형 있게 들어있어 다양한 연령대의 건강 유지와 회복에 도움을 주는 식품입니다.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포함되어 있는 완전 단백질 식품으로 삶은 달걀 기준으로 소화 흡수율이 매우 높습니다. 칼로리 대비 영양 밀도가 매우 높은 저칼로리 고영양 식품입니다. 달걀의 효능 8가지. 달걀의 첫 번째 효능 고품질 단백질 공급. 달걀 1개에 약 7g의 완전 단백질이 들어있어 근육 유지와 회복에 탁월합니다. 특히 어르신, 성장기 어린이, 회복기 환자에게 매우 유익합니다. 달걀의 두 번째 효능 뇌 건강 증진. 콜린 성분이 풍부하여 기억력 유지, 뇌세포 기능 강화, 치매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달걀의 세 번째 효능 눈 건강 보호. 달걀 노른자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들어있어 황반변성, 백내장 같은 노화성 눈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달걀의 네 번째 효능 심혈관 건강 유지. 과거엔 콜레스테롤 때문에 꺼렸지만 달걀 속 콜레스테롤은 대부분 HDL 좋은 콜레스테롤이라 적당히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에 이롭습니다. 달걀의 다섯 번째 효능 면역력 강화. 셀레늄, 아연, 비타민 A, B12, D 등이 풍부해 감염 예방, 세포 재생, 피로 회복에 효과적입니다. 달걀의 여섯 번째 효능 뼈 건강과 골다공증 예방. 비타민 D와 인이 풍부해 칼슘 흡수를 돕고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달걀의 일곱 번째 효능, 빈혈 예방. 철분과 비타민 B12가 들어있어 특히 노인 여성, 임산부의 빈혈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달걀의 여덟 번째 효능, 체중 조절과 포만감 유지. 단백질이 많고 포만감이 높아 다이어트 중인 사람에게도 추천됩니다. 달걀과 찰떡궁합, 건강을 더하는 세 가지 음식. 달걀과 궁합이 좋은 첫 번째 음식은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비타민C, 식이섬유, 칼슘, 그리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채소입니다. 달걀에 들어있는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돕기 때문에 달걀과 브로콜리를 함께 먹으면 뼈 건강에 매우 좋은 시너지 효과가 나타납니다. 특히 어르신이나 골다공증 예방이 필요한 분들에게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또한 브로콜리의 비타민C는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주어 달걀의 영양소 흡수를 더욱 촉진해줍니다.
달걀과 궁합이 좋은 두 번째 음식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이 라이코펜은 노화 방지와 피부 건강에 뛰어난 효과가 있죠. 달걀의 비타민 A와 단백질과 함께 먹으면 피부 재생과 세포 회복을 돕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토마토의 산미가 달걀 요리와 잘 어울려 맛도 좋답니다. 달걀과 궁합이 좋은 세 번째 음식은 현미입니다. 현미는 식이섬유와 비타민 B군이 풍부해 소화 기능을 돕고 에너지원으로 좋은 탄수화물을 공급해줍니다. 달걀의 부족한 식이섬유와 여러 비타민을 보완해주는 역할을 하며 균형 잡힌 식사를 완성시켜줍니다. 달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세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이번엔 달걀과 함께 먹으면 상극인 음식을 알아볼까요? 상극인 음식 첫 번째는 녹차입니다. 녹차의 탄닌 성분은 철분 흡수를 방해하며 계란 노른자의 풍부한 철분 흡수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 상극인 음식 두 번째는 감자입니다. 감자는 탄수화물이 많고 소화 과정에서 산성도를 높일 수 있는데요. 달걀의 단백질과 함께 소화가 어려워 체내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상극인 음식 세 번째는 콩나물 같은 콩과 식품입니다. 콩나물에는 식이섬유와 레시틴 같은 성분이 풍부한데 이 성분들이 달걀 속의 단백질과 결합해 소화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달걀은 매우 훌륭한 식품이지만 다른 음식과 함께 먹을 때 궁합을 잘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달걀 자체를 너무 많이 먹는 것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루 3개 이상 과다 섭취 시 소화 불량, 콜레스테롤 상승, 알레르기 반응 등이 나타날 수 있으니 적당량 하루 1개에서 2개 정도가 바람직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달걀의 다양한 건강 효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와 당신에게 행운이 됩니다.